오래전 주신 루페온은 절대 꺼지지 않을 태초의 빛 아크다.
어? 어? 신관님! 실눈캔데? 신관님 실눈캔데요?
힘이 담겨 있어서
원래 실눈캐가 좀 꼬롬한 애들 아닌가?
무언가를
아, 저 사제 조심해야겠는데요? 약간 실눈캐 좀 조심해야 돼. 아, 꼬롬한데? 사제 모피어스와 대화. 어디로 통하는 길이죠? 대화.
어느새 둘만 남았군요.
<laughs> 아이, 꼬롬한 녀석.
우리는 다시 만나게 될 겁니다.
아니었어?
새로운 운명, 그리고 사자의 심장이라.
꼬롬한 애 맞지? 꼬롬한 애 맞았어.
아니!
야! 사제가 아니었어? 눈이 빨간 게 악마이네.
마침내 움직이기 시.
사람 차별한 건가? 약간 그 생각했거든요? 근데 악마였어? 무당하면 되는 뭔 소리야? <laughs>